자, 안돼를 배우고 나서 부사적 용법을 갑니다. <laughs> 뭘 배워? 부사적 용법. 동사에다 to를 붙였는데 이제 뭐처럼 쓴다? 부사처럼 쓴다. 부사처럼 쓰면 어디 쓰겠어요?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를 꾸며주겠지. 그러니 안 그러니? 자, 그런데 여러분 책에 어디 있습니까? 이백팔 페이지죠? 잘 보세요. 나는 갔습니다. 어디로 갔어요? Went to the station. 정거장으로 갔습니다. To see off. 자, 뭐 see off는 뭐야? 전송하다야. 그를 배웅하기 위해서, 배웅하기 위해서 갔다. 자, 뭘 꾸며줬어? 동사 꾸며줬어요. 이해되니? 자, 나는 미안합니다. I'm sorry to trouble you. 자, 뭔가에 자, 불편을 끼쳐드려서 트러블을 제공해서 미안합니다. Sorry, 형용사 꾸몄어요. 형용사. I work hard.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떨어졌습니다. 문장이 없어도 돼요, 안 돼요? 되지요. 자, 없어도 돼요. 그러니까 부사. 자, 그 다음에 I would make a mistake. 자, 뭐야? 실수를 하곤 했다. 어, 자, 실수를 어, mistake를 할 것이다. 만약에 자, 그것을 뭐 한다면? 받아들인다면이야? 아, 어디 여러분 책에 있어요? 음, 자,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당신은 뭐 하는 것이다? 실수하는 것이다. 아, 여기 봐. 여기 봐. 책에 있는데 볼 거야. 받아들인다면. 자, 우리는 일 학년이니까 여기만 알자, 여기만. 다른 거 하지 말고 두 개만 할게요. 두 개만. 알겠죠? 일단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용법은 자, 뭘 꾸며주는 거다? 따라해. 동사. 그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부사를 수식하는 것이다. 이해됐죠? 음. 자, 그래서 해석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이 이게 부사인지 형용사인지를 모를 때는 이렇게 하세요. 자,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아니면 뭐뭐 해서. 이 두 가지가 해석이 되면 부사야. 이해되니? 응. 나는 미안합니다. Trouble. 당신에게 어떻게 문제를 제공해서요. 음. 자, 이거 봅시다. I'm happy to see you. 자, 여러분이 나한테 맨날 하는 거죠? I'm happy to see you. 당신을 봐서 기쁘다. 뭐뭐 해서 기쁘다. 이거죠? 그게 뭐라 이게? 부사적 용법이야. 아닌 것 같은 표정을 왜 이렇게 지니? 어? 왜 이렇게 우울한 표정을 지어, 애들이?
그래, 좋아. 여기다 not을 붙여요, 그냥. <laughs> I'm not happy to see you. 이러면 됐니? 행복하니? 음, 행복하겠다. 자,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해서 라고 해석이 되면 뭐다? 부사다. 근데 뭐뭐 해서는요, 항상 to 부정사 다음에 여기가 감정이 나와요. 감정. Happy, sorry, I'm uh, ugly. 그죠? 이렇게 감정이 나오면 해서야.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자, 이백팔 페이지 목적 별표. 자, I went to station. 끊어. To see him off. 전송하기 위해서. 거기다 뭐뭐 하기 위해서 쓰세요. 그 다음에 자, we eat. 두 번째, 우리는 먹습니다. 끊어. To live. 뭐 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먹는다. But don't live to eat. 먹기 위해서 살지 않는다. 자, 우리는 살기 위해서 먹지 먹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니라 이거지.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여러분 살기 위해서 먹어, 먹기 위해서 살아?
살기 위해서.
진짜? 살기 위해서 먹는다는 것은 니네 아직 모를 거야. 먹기 위해서 살지 않냐? 살기 위해서 먹으면 조금만 먹어도 돼. 아무거나 먹어도 돼. 그죠? 먹기 위해서 살면 무조건 많이 처먹어야 되죠. <laughs> 니네는 그러니까 뭐야 지금? <laughs> 자, 이거 다음에 합시다. 오늘 시간이 없어서 <laughs> 장난칠 시간이 없네요. 그 밑에 they lay down on the grass. 누웠어요. 어디에 누웠어요? Grass, 잔디 위에 누웠어요. To rest. 뭐 하기 위해서? 쉬기 위해서. 됐죠? 음, 뭐뭐 하기 위해서야. 그 밑에가 뭐뭐 해서야. 자, I'm sorry. 미안합니다. To trouble you. 그 다음에 I'm glad. 반갑습니다. To see you. 당신을 만나서. 뭐뭐 해서. 이해되셨습니까? 대답 이해되셨어요? 네. 자, 오늘 여러분은 저와 함께 무슨 여행을 했습니까? to부정사의 여행을 하셨습니다. 물론 여러분 여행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지. 고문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따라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여행을 하셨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오케이.